얘들아 안녕? 나 장수 아저씨야. 오늘은 왜 분장을 하고 나오지 않았냐고? 내가 매번 분장하고 나오진 않을 거야 라고 했지. 그래서 한 번씩은 안 해야 되는 거야. 자, 오늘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뭔가 하면, 최근에 뭐 한국형 뉴딜인가 뭔가 한다고 대통령이 그냥 은행의 회장들, 그 다음에 증권회사 회장들 다 불러놓고 한국형 뉴딜 펀드 해라고 하면서 개주가 돼버린 거야. 펀드 매니저가. 그래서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고 있어. 우리 어릴 때 동네 아줌마들 몇 명이 모여가지고 돈을 내가, 그 중에 또 개주가 있어. 주도하는 사람. 그 사람이 돈 관리를 하는데 야밤에 돈 들고 튀어버려가지고 돈 떼였다고 울고불고 야단 나는 거 여러 번 목격했어. 근데 살다 살다 보니 나라의 대통령이 어쩌다 개주까지 하고 있냐. 좋은 말로는 펀드 매니저. 근데 그럼 뭐 하려고 돈을 모으냐고? 한국형 뉴딜을 한대. 그러면 한국형 뉴딜은 뭐 하려고 하느냐고? 한국형 뉴딜은 코로나 때문에 경제가 안 좋아져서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만들려고 이 한국형 뉴딜을 한대. 그럼 너네들이 생각할 때 코로나로 가장 먼저 이렇게 직장에서 쫓겨나고 월급이 줄어들고 실업 휴직하고 폐업하는 사람들이 누구일까? 미국의 고위층의 월급을 많이 받는 부자들은 코로나로 처음에는 약간 수익이 줄어들었지만은 지금 똑같아. 근데 미국에서 그냥 질 낮은 서비스 업종에 일하거나 질 낮은 노동직에 일하던 사람들이 다 쫓겨났는데 그 중에 상당수는 원래 직장으로 가지 못하고 있고, 또 일부는 수입이 확 줄어들거나 무급휴직 상태거나 그렇다는 거야. 그래서 이런 재난이 오면 부자들은 처음에 약간 충격받지만 금방 제자리로 돌아가. 그런데 어려운 사람들이 소득이 줄어들고 월세도 못 내고 식료품도 부족하다고 미국에서 그래. 그래서 미국이 이 대 팔의 사회라서 상위 이십 퍼센트가 소득의 오십이 퍼센트를 가져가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소득의 사십팔 퍼센트밖에 못 가져간다고 소득 결과도 나왔어. 그래서 부익부 빈익빈 양극화가 코로나 때문에 훨씬 더 심해졌다는 거야. 한국도 마찬가지야. 전에도 내가 한번 이야기했지만 명품점에 줄을 서고 있대. 백화점이나 마트는 요즘 문 닫고 난리가 났어. 근데 명품점은 줄을 서고 장사가 잘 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코로나의 위기에도 주식값 올라가고 금 투자해서 돈 벌고 부동산 지금 폭등하고 있잖아. 이런데 돈을 버는 사람들은 지금 잘 쓰고 다니는 거야. 그런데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해외여행을 가고 이런데 돈을 쓸 건데 이제 그러지 못하니까 명품을 막 산다는 거야. 그래서 한국형 뉴딜은 그야말로 지금 이 방송을 듣는 너네들 같이 이십, 삼십 대인데 대학을 마쳤는데 고등학교를 마쳤는데 제대로 된 직장을 못 구하고 그냥 백수처럼 아르바이트 자리 있으면 가서 며칠 일하다가 또 그냥 집에 박혀 있다가 그런 애들이 지금 취직이 다 돼야 되는 거야. 그리고 일찍 직장에서 쫓겨난, 요즘 한국의 평균 퇴직 연령이 사십구 점 오 세래. 오십 살 되기 전에 다 쫓겨난다는 거야. 그래서 취업한 사람도 너무 이렇게 부러워하지만 어차피 그들도 오십 전에 다 쫓겨나. 어쨌거나 그런 사람들이 숱하게 쌓여가고 있어. 전국에 하루에 천백 명의 자영업자가 문을 닫고 서울에서도 삼 개월간에 이만 명이 문을 닫았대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문 닫고 일하다가 그냥 쫓겨나고 하면 그 길로 돈 나올 데가 없는 실업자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사람들을 누가 그 사람들에게 살 수 있는 소득을 만들어 줄 수 있겠어? 미국이 대공황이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시작이 되어서, 그러니까 대공황이 덮치니까 가장 고통받은 사람이 미국의 노동자들. 그것도 별 기술 없이 몸으로 먹고 살던 노동자들이 급식소 앞에 줄을 서고 월세를 못 넣어서 길거리로 쫓겨나서 가족 데리고 길거리에서 자고, 비참한 현실이 미국에 지금 구십 년 전에 벌어져서 그때 미국 대통령이던 프랭클린 루스벨트가 큰일 났다. 그래서 뉴딜, 즉 국민과의 새로운 계약이라는 뜻의 이름을 붙인 경제 부흥 정책을 실시해서 거기에 이제 농민들은 농산물의 최저 가격을 보장해줘. 그러니까 농민들이 적어도 농사를 지어서 최저 가격은 받을 수 있게 해주고, 그 다음에 도시의 노동자들은 곳곳에서 노동판을 벌여. 큰 토목 사업을 벌여. 그래서 테네시강 유역 종합개발계획, 뭐 콜로라도강의 종합개발계획 같은 걸 만들고 거기에 수십만 명, 수백만 명이 일하러 갔어. 그러면 일한 대가로 그날 그날 월급을 줘, 국가가. 그래서 지금 라스베가스 가는데 후버댐이라고 아마 세계에서 제일 큰 댐에 속하는 그 댐도 그때 만들었던 거야. 그러니까 미국의 서부는 원래 사막이고 황량한 지역이었는데 그때 논이 월급 준다고 일 시키면서 그런 일을 시켜서 서부가 이 관개 수로가 열리고 댐이 되고 전기가 들어가면서 서부의 사막지대가 이제 농업지대가 되기 시작한 거야. 그래서 뭔가를 얻어내면서 일자리를 갖다가 국가가 창출해서 돈을 풀어서 줌으로써 그 사람들이 굶어 죽지 않고 이 생활을 연장하고 어려운 시기를 버틸 수 있게 해준 거야. 그러면 한국형 뉴딜이라면 그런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도록 정부가 일자리를 만들어주는 일을 해야 될 건데, 문가리의 한국형 뉴딜은 백육십 조라고 하다가 십 조가 슬그머니 올라서 백칠십 조의 돈을 들어가지고 오 년간에 백구십만 개의 일자리를 만든다는데, 그럼 너네들이 가서 할 일자리는 어떤 거겠어? 별 특별한 기술이 없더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일을 너네들한테 시켜줘야 이렇게 일을 하고 그래도 집세라든지 먹고 살 돈을 벌어오는 거 아니겠어? 근데 그게 아니라 디지털 스마트 뉴딜과 그린 뉴딜 이 두 가지를 한다는 거야. 그린 뉴딜은 태양광이고 풍력이야. 거기에 무슨 고용이 늘어나겠니? 문가리가 접근하고 태양광을 굉장히 많이 홍보하고 풍력을 홍보했지만은 한국에 있던 업체들은 다 망하고 독일 업체, 중국 업체가 다 장사해 먹고 있대. 그리고 아이티 분야에 파이브지, ai, 그리고 뭐 쓰리디 프린터, 언택트 산업 이런 부분에서 너네들이 거기 가서 일을 할 수 있던 게 뭐가 있을까? 그거는 한국에 제일 잘 나가는 파이브지 같으면 sk, 또 원격 의료나 비대면 언택트 기술 같으면 그거 누가 해야 될까? 뭐 디지털 댐도 만든다는데 그런 거는 삼성, 엘지 이런 데서 다 해야 될 거 아니야? 그런데 그런 회사는 수백조의 돈을 쌓아놓고 있어. 사내 유보금으로. 그 돈으로 이럴 때 알앤디 투자해서 하면 돼. 그런데 뉴딜을 그걸로 한대. 그럼 거기서 일자리가 생길 수 있을까? 그러니까 그린 뉴딜이든 디지털 뉴딜이든 너네들이 가서 일해서 돈 버는 게 아니라 지금도 기술을 갖고 있어서 어디든 그 기술을 갖고 취업을 그냥 할 수 있는 사람들이나 재미를 보는 거야. 이게 무슨 뉴딜이야? 이건 뉴딜이 아니라 잘 나가는 사람 밀어주거나, 그 태양광은 문정권에 관계 있는 사람들이 다 해먹고 있다고 소문나 있잖아. 그 자기들이 하는 사업 띄우는 거지. 그래서 나는 생각을 해봐. 국가 예산은 정해져 있고 굶어 죽거나 막 쫓겨나거나 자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. 그러면 이걸 막기 위해서 국가는 뭘 할까? 가지고 있는 돈을 아끼고 아껴서 그걸로 최대한 많은 일자리를 이렇게 주는 것이 국가가 해야 될 일이지 않을까? 지금 재난지원금 준다지만 그 일회성으로 오십만 원, 백만 원 준다고 그 사람의 상황이 나아질까? 망해가는 자영업자가, 놀고 있는 실업자 백수 청년들이 오십만 원 받는다고 서강이 비칠까? 소주 한 잔 먹고 뭐 이러면 끝나지. 그래서 무슨 생각으로 저럴까? 다 계획이 있어서 저럴 건데 장수 아저씨가 생각을 해봤어. 왜? 전혀 일자리가 생길 것 같지 않은 디지털 뉴딜. 이거는 아주 고스펙, 스킬이 높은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겠지. 그렇지 않아? 아무나 ai나 파이브지 가서 일하겠다고 할 수 있어? 그리고 태양광을 도대체 뭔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거야? 태양광이나 풍력발전? 그거 있는 장비 사다가 그냥 꼽으면 되는 거잖아. 땅만 합의 보고. 그 일자리가 생길 때가 아니야. 그런데 대통령이 삼 일인가? 구월 삼 일? 사십 개의 한국의 주요 은행, 지방은행까지 포함해서 또 증권회사, 뭐 금융 관련 회장들을 다 들어오라. 회장님이야, 회장님. 그리고는 자기 뒤에 그런 금융회사를 다루는 청와대 정책실장, 또 금감위원장, 재경부 장관, 부총리, 금융위원장 이런 사람을 쫙 배석시켜 놓고 한국형 뉴딜 펀드를 내가 좀 팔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다 하세요. 그러면서 딱 정해. 원금은 보장. 처음에는 삼십오 퍼센트 손실까지도 보장. 그리고 이자는 삼 퍼센트 하다가 지금 말이 조금 바뀌고 있지만 어쨌든 소문은 그렇게 냈어. 자, 최근에 옵티머스나 라임 사모펀드에 일조 뭐 몇천억씩 사고가 났다 소리 들었지. 한 군데는 오천 몇백억 사고가 났고. 왜 그런 걸 했을까, 사모펀드? 지금 은행에 돈 넣어봤자 이자가 없어. 몇억 넣어도. 옛날에는 몇억 넣으면 그거 이자만 갖고도 생활됐어. 근데 지금 금리가 낮아서 이자가 없어. 삼 퍼센트 이자 주는데 거기서 돈 조금 불려볼 거라고 위험 부담을 감수하고 사모펀드를 넣은 거야. 그러다가 돈 다 날려가지고 난리가 난 거야, 집집마다. 공모펀드. 공모펀드는 널리 모집하는 거고 사모펀드는 은행에 돈 좀 있을 만한 사람들 몇 명만 불러서 하는 차이야. 근데 대통령이 은행장을 불러다가 사모펀드 하세요. 여기에는 원금까지만 세금으로 보장해 줍니다. 이자도 일정하게 보장해 줍니다. 그러니까 홍콩에 있는 증권회사에서 문갈이 펀드 매니저로 데뷔. 안 그래도 거품이 심해서 주식값이니 시중에 돈이 많이 깔려가 집값이 폭등하는데 한국에 대통령이 또 이걸 가지고 거품을 더 키우고 있다. 나중에 거품 꺼지면 다 박살날 거다. 근데 대통령이 그냥 손실 안 나고 이자 보장된 저런 상품을 보장해 준다니 우리는 다 굶어 죽었구나. 요렇게 글을 쓴 거야. 조롱한다고.
그래서 왜 저럴까? 누가 봐도 일자리 창출과 관계없는 일에 왜 거품 물고 달라들어서 은행장까지 전부 직결시켜서 하라 하면 거기서 대놓고 안 한다 할 사람 한 명이라도 있겠어요? 속으로는 왜 저런 걸 우리한테 떠넘겨? 저걸 누가 살까? 저 보장해준다 해놓고 나중에는 지는 임기 다 되면 가버리면 우리가 다 덮어 쓰는 거 아니야? 전부 그냥 하기 싫어 죽지. 근데 대통령 권한으로 그 하시오 하고 겁을 딱 주니 앞에서야 다 마피아 보스 앞에 하는 것처럼 예 하지. 돌아서면서 다 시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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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되지 않겠어? 그래서 이 장수 아저씨가 볼 때 저 문가리는 막판에 저 희한한 개주 노릇을 하거나 펀드 매니저까지 하고 있어. 자, 권력을 감독하는 기관을 앞에 다 배석시킨 채 거기에 꼼짝 못하는 사람들을 불러다가 하슈 안 하면 알지 알아서 하슈 이 말하면 그 사람들이 다 뭐라고 생각할까? 한다고 신용이라도 내야지 안 하면 죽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? 그래서 저렇게 무리수를 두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. 무슨 이유냐? 내가 봤을 때 문가리가 한국형 뉴딜에 큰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다. 자, 그 부분에서 뭔가 잘못 꽂혀서 크게 경제를 아무것도 몰라서 저러든가 아니면 내가 봤을 땐 개인적인 이해관계가 있어서 임기 안에 이걸 해치우고 가야 된다. 이게 아니라면 지금 답이 나오지 않는 이야기야. 근데 처음에는 디지털 뉴딜만 할 때도 황당했는데 거기에 좀 있다가 그린 뉴딜까지 달라붙어서 태양광이 들어왔어. 그때 이 아저씨는 결론을 내리지. 아, 해 먹으려고 그러는구나. 그래서 큰 사고가 날 거야. 앞으로 부모님들이 한국형 뉴딜 펀드 사면 이자도 빵빵하고 원금도 보장해 주겠다 들라고 하면 장수 아저씨가 죽어도 하지 말라고 말렸다고 꼭 전해줘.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알강!
We are angry blue. We are angry blue. We are angry blue. We are angry blue. We are angry blue.